귀신에 대해서 얘기 좀 해보자.
음.
그러니까 우리 막 이제 공포 영화 뭐 엑소시즘 뭐 이런 엑소시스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막 외국 거 귀신.
음.
근데 다 귀신이 더럽잖아.
음.
근데 깨끗하다는 거지.
손도 길고. 음.
내가 본 귀신은 그냥 어, 사람 같아요.
음. 사람 같다?
그리고 우리가 뭐 밤에 귀신이 많다, 낮에 귀신이 많다. 근데 화, 많은 거는 당연히 밤에가 많긴 많아요. 아, 낮에도 있긴 있지만 밤에가 더 많이 보여요. 음. 왜냐면 뭐, 음, 귀신도 이제 영이지만 남의 차를 같이 타고 다니고 <laughs> 어, 뒷자리 타고 다닐 수도 있고.
음. 음.
그러니까 우리 사람은 어, 운전하도 서늘하지 하면 보게 되면 그 안에 귀신이 있을 수도 있어요.
순간이동은 안 해?
음, 순간이동 할 것 같으면 뭐, 뭐, 샥 하고 안 되네.
<laughs>
귀신도 내가 여기서 뭐 울산에 내가 오늘 내가 서울 간다, 내가 차 끌고 그러면 일반 사람 뒤에 귀신이 서울 가고 싶으면 뒤에 타 같이 가.
음. 음.
아, 뒷자리 무인 승차해요. 근데, 근데 괜히 뭐 갑자기 뒤에서 늘라고만 하면 그거 귀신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어, 그래서 이 사람들도 막 귀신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막 이런 미스테리 사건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막 살인 사건 막 이런 거 있는데. 그러니까 귀신이 내가 요번에 서울 갔는데 귀신을 좀 봤는데 나도 모르게 인상이 써지는데 탁 서 있는 느낌 드는데 여자라는 느낌이 살짝 영 점 몇 초 딱 느껴지는 거 보이는 거야. 짧게 보이거든요. 길게 계속 안 보여요. 그리고 그 나도 모르게 인상 쓰게 되고 짜증이 나게 되고 막 화가 나게 되고 막 속에서 막 욕을 하는 생각이 막 계속 드니까. 근데 귀신이 해 있는 것보다 수호신이 제일 나쁜 거지, 내 기준에서. 근데 우리가 말한 귀신들은 붙어 댕기지 몸에는 없다고 보시면 돼요. 어. 귀신은 짧게 얘기할 거예요. 왜? shorts를 올릴 거니까. 어, 길게 얘기하면 또 안 들어오거든.
음. 음.
그래서 어쨌든 보면 좋아요. 나는 어쨌든 나도 돈을 받고 무당이지만 먹고 살아야 되지만 내 모시는 신령님은 어쨌든 어, 없는 사람은 안 받아요. 있는 사람은 받고. 어. 그래서 이 귀신병이라서 다른 무당한테 가서 막 태 맞고 난다 하지 마요. 그거 진짜 병신짓이야. 어. 귀신이 붙으면 그걸 떼주는 게 인 거지. 우리는 빼준다고 얘기하잖아요, 요즘에는. 근데 생각해보면 우리가 모시는 신도 귀신이야.
음.
근데 거기도 귀신이 붙어 다니고 몸에 있다 하더라. 어떻게 빼냐는 거야.
달래가 보내는 거잖아요. 달래가. 어, 옆에 있거나. 근데 거의 다 대부분 귀신이 붙는 거, 붙지만 수호신이 더 빙의가 많을 거예요. 제 기준에서.
음.
어. 쫓아다니는 귀신은 계속 쫓아다니고 도와주는 거지, 붙는 거지. 내 몸을 막 들어와가 조정해가 할 것 같으면 이거 영상 보는 사람도 다 죽어서 차라리 빨리 죽는 게 안 나요? 죽는 몸에 죽어가지고 요 몸에 들어가가 좀 며칠 살고 저 몸에 들어가가 며칠 살고 연예인 몸에 들어가서 연예인도 좀 만나보고 막 내가 생전에 죽었을 때 막 어, 비티에스 보고 싶으면 비티에스 그 만, 비티에스 그 멤버에 가가 몸에 들어가서 살면 얼마나 좋을까요?
음.
맞죠? 어, 우리 와이프가 좋아하는 뭐고 저 누구 정해인 몸에 들어가거나 뭐 이런 데 가면 얼마나 좋을까요?
음.
와, 정해인 몸이야. 어, 자기 만지고 싶다. 어, 씨. 어, 너무 잘생겼어. 어, 씨. 안 걸라.
<laughs>
근데 지금 무당들은 자꾸 몸에 있다잖아.
음.
어, 귀신이 몸에 들어온다거든?
음.
안 들어와.
음.
그게 내 수호신이라고. 그 내 말 또 욕하겠지.
<laughs>
근데 나도 내가 점을 쳐보고 했는 사람이 어, 서울에 사는 사람이 많이 연락 오니까 서울 사람 많이 연락 오거든요. 그래서 서울 사람들이 물어 전화를 하니까 나는 어, 전화 통화만 하니까 나는 그래서 물어보면 뭐 어, 테마굿을 했다. 그래서 몸이 좀 낫다가 다시 아팠다. 증상이 똑같다. 왜 똑같은 줄 알아요? 귀신이 아니니까. 자기 일 시켜주는 신이 마음이 답답하고 짜증이 나고 똑같은 증상이 똑같은 거야. 그래서 나는 테마굿을 절대 하지 말고 차라리 이제 만약에 무당집에 오기 싫다 하면 뭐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믿는 사람이면, 근데 하나님 아버지 존나 많이 오거든요 솔직히. 어, 예수님 예수님 이거잖아요. 존나 많이 오거든요. 어, 불자든 불자는 원래 많이 오고 근데 예수님 많이 오는데 정말 나는 뭐 크리스찬이고 막 지랄병 아니 말고 하여튼 그런 사람이면 오기 싫으면 무당집 무서우면 차라리 심리 상담 가서 이 치, 마음의 치료를 좀 받아봐요. 어, 그게 다 이유가 있어요. 내가 어디서 마음을 다쳐서 우울증이 생기는지 그거를 찾아내면 돼요. 그, 그것만 마음을 좀 풀, 풀고 해결이 되면 정신이 돌아와요.